네, 오늘 본문은 어제 본문에 이어서 일곱 번째 나팔을 불기 전에 있었던 일들을 보여줍니다. 아, 십 장, 아, 그쵸, 이제 십 장 일 절에 보시면 오늘 이제 본문은 십일 장인데요. 어, 그 일곱 번째 나팔을 불기 전에 있었던 일들이 십 장과 십일 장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십 장 앞에 보시면 한 힘센 천사가 등장합니다. 어, 그 천사는 땅과 바다를 밟고 서서 요한에게 작은 두루마리를 주면서 먹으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본문에 그 똑같은 천사가, 그러니까 십 장에 등장하는 그 천사가 십일 장 일 절에 보면 또 내게 지팡이 같은 갈대를 주며 말하기를 하고 이어지고 있습니다. 어, 그 천사가 요한에게 요구했던 것은 어, 성전과 그 안에서 하나님을 경배하는 사람들을 측량하라 했습니다. 그러니까 갈대와 같은 지팡이, 또 지팡이 같은 갈대라고 했으니까 이게 갈대인지, 그러니까 갈대는 좀 흐늘흐늘 하잖아요. 지팡이는 그래도 좀 꼿꼿한 면이 있고요. 그러니까 무언가 하나 어, 잴 수 있는, 측량할 수 있는 도구를 주고 나서요, 어, 성전에서 어, 측량하라 한 것이죠. 그런데 이 천사의 요구는 성전은 측량할 필요가 없고 그 안에서 하나님을 경배하는 사람들만 측량하라고 했습니다. 어, 성전을 측량하지 말라 한 이유는요, 그 성전에 특히 그 바깥들, 어, 성전 바깥에 있는 마당은 이방인에게 주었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어, 실제로 성전은, 예루살렘 성전의 그 바깥들은요, 이렇게 이방인의 뜰이라고 하는 것이 존재하기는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들은 이렇게 유대인만의 아주 특별한 의식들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유대인이 아닌 다음엔 감히 하나님의 성전에 들어올 수 없다라고 하는 그런 좀 배타적인 의식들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어, 그리고 그 당시에는 또 이렇게 남성을 이렇게 우월하게 여겼기 때문에 또 남자들이 들어갈 수 있는 성전의 영역과 여자들은 들어올 수 없는 성전의 영역들도 구별되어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오늘 본문이 말하는 이 성전의 바깥들, 그 뜰을 이방인에게 주었다라고 하는 것은요, 이방인이 하나님을 예배한다라고 하는 뜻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방인에게 하나님께서 성전의 바깥들을 맡겼다라고 하는 것은 성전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곳이잖아요. 하나님을 만나는 곳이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곳이 그 성전이라고 하는 구별된 장소였습니다. 근데 이제 구별된 장소 빼고 그 바깥의 모든 공간은 하나님께서 다 이방인에게 맡겼다라고 할 때 이 의미는 뭐냐면, 어, 이 성전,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 모든 바깥 환경들이, 그러니까 성도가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들의 삶의 모든 환경들, 그들을 둘러싸고 있는 모든 주변의 것들은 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그러니까 하나님을 예배하지 않고, 오늘 성경의 표현대로 하면 십일 장 일 절 끝에 있는 것처럼 다 하나님을 경배하지 않고 자기 나름대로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사람들, 예, 그러한 환경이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을 경배하지 않으니, 그러니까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으니 그들은 그들의 삶을 제재할 만한 것들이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들의 눈에 좋은 것들은 다 행했고요. 하고 싶은 것들 다 했습니다. 하고 싶은 말들도 다 하고 다녔고 자기가 절대적으로 옳은 것으로 생각했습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으니까 그들은 그들의 마음의 생각들을 제재할 수 있는 그 어떠한 것도 그들 속에 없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교회 다니면서 믿음을 갖게 되면 자꾸 이렇게 우리의 삶을 제재하는 것들이 생겨납니다. 자꾸 어떤 나쁜 말들은 하지 말라고 하고요. 나쁜 행동들은 하지 말라고 합니다. 근데 세상은 사람과 함께 살아가잖아요. 나 혼자 섬에 살아가지 않거든요. 그러면서 사람과의 관계에서도 우리가 예수님을 제대로 믿게 되면은요, 자꾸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도 우리가 해야 될 말고 하지 못할 말을 자꾸 구별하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누굴 만나면 꼭 하고 싶은 말들이 있잖아요. 예, 이렇게 막 우기고 싶은 것들이 있고 하지 말라고 하는 거죠. 그 이유는 하나님을 두려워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가운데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성전을 둘러싼 이방 사람들, 믿지 않는 사람들과 우리가 명확하게 구별되는 거예요. 뭐를 통해서 구별될까요? 예, 우리의 삶을 통해서, 우리의 말을 통해서, 우리의 생각, 우리의 계획들, 우리가 하고 있는 일들을 통해서 우리가 믿지 않는 사람들과는 구별되는 것입니다. 어, 성전의 바깥들은 이방인에게 주었다라고 얘기하면서 십일 장 이 절 끝에서는요, 그들이 거룩한 성을 마흔, 마흔두 달 동안 짓밟으리라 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자들, 하나님을 경배하지 않는 자들이요, 진짜 성전 하나만 놔두고 다 성전 바깥들까지 막 짓밟고 다니는 거예요. 하나님을 없다 하고 하나님을 무시하는 거죠. 그러니까 일종의 박해가 시작되는 겁니다. 믿는 자들을 향한 박해, 성전을 향한 박해, 그것들이 시작되는 거예요. 근데 그러한 중에도 하나님께서는 믿는 자들을 준비하십니다. 그러니까 믿음으로 살아가는 사람, 신앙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을 하나님은 항상 예비하고 계세요.
아, 구약 시대에 보면 엘리야라고 하는 선지자가 살아갈 때에도 엘리야는 자기가 고백할 때 그랬거든요. 다 바알과 아세라만 섬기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밖에 안 남았습니다. 엘리사, 엘리야 선지자가 하나님 앞에 탄식하며 고백한 거였거든요. 근데 하나님이 엘리야에게 환상을 보여주시면서 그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아니하는 칠천 명의 사람들이 있다. 우리 눈에 볼 때는 나 한 사람밖에 없는 것 같지만 엘리야 너 눈에 볼 때는 너 하나밖에 없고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는 것 같지만 실은 그렇지 않다. 지금도 하나님을 예배하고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사는 사람들이 셀 수 없이 많이 있다라고 하는 것들을 엘리야에게 깨닫게 하세요. 오늘 본문도 그와 같습니다. 정말 성전의 바깥들까지 다 이방인이 짓밟으면서 믿는 사람들을 박해하고 핍박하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사람들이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들이 바로 삼 절에 등장하는 두 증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두 증인에게 권세를 주셨다라고 말씀하세요. 그러면서 그들이 굵은 베옷을 입고 천이백육십 일을 예언하리라 했습니다. 아, 천이백육십 일은 달수로 따지면 이 절 끝에 있는 마흔두 달에 해당합니다. 그리고 어, 연수로 따지면 한 삼 년 반 정도 되는 한 때, 두 때, 반 때에 해당하는 시간이죠. 다 같은 날짜, 같은 시기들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마흔두 달 동안 이방인들이 성전을 짓밟으면서 하나님을 없다 하고 도리어 믿는 자들을 박해하고 있을 때 하나님이 예비하신 두 증인이 그 똑같은 시간 동안 증언하는 거예요. 증거하는 거예요. 베옷을 입고 예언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들의 예언은요, 앞날을 점쳐주는 게 아니에요. 어, 하나님께서 나에게 엄청난 뭐 미래의 환상을 보여주셨다. 너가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이다. 이러한 예언을 마치 이렇게 복술자들이 점치는 것 같은 예언이 아니고요. 성경이 말하는 예언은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그들에게 맡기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의 입을 통해서, 그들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드러나게 하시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이 비슷한 얘기를요, 어, 요한계시록을 보면서 이미 본 적이 있어요. 어, 계시록 육 장 구 절에 나오는 일이거든요. 어, 육 장 구 절에 보면은요, 하나님의 말씀과 그들이 가진 증거로 말미암아 죽임을 당한 영혼들이 있다라고 얘기를 하세요. 다섯 번째 인을 떼실 때 있었던 일이었거든요. 하나님의 말씀과 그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그들이 그들의 삶에서 고백하고 증언하는 증거들, 근데 그것 때문에 그들이요 죽임을 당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순교했다라고 하는 거죠. 그들이 있었다라고 해요. 그러니까 두 증인도 마찬가지예요. 그들이 천이백육십 일 동안 굵은 베옷을 입고 예, 예언했다라고 하는 거는요, 이 땅에 이뤄질 하나님 나라의 일들을 보고 그들이 마냥 기뻐할 수 없었던 거예요. 막 즐거워하고 하나님을 높여 찬양하며 그렇게 할 수 있는 환경이 아니라 마치 장례가 난 것처럼 아주 거칠은 옷을 입고, 입고 있으면 불편한 옷 있잖아요. 막 몸에 꺼실꺼실하게 느껴지는 그러한 불편한 베옷을 입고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증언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여전히 우리 가운데 함께 계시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들을 그들이 선포하며 다닌 겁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권세를 주셨다라고 해서요, 사 절과 오 절과 육 절에서는 그 두 증인이 가지고 있었던 권세를 보여줍니다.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얼마나 놀라운 일들을 행하며 살았는지, 얼마나 담대하게 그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고 보여주면서 살았는지를 사 절과 오 절의 말, 육 절의 말씀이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칠 절에 보시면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열심히 전하고 있는 그 두 증인에게도 박해는 점점 더 심하게 다가옵니다. 말씀을 전하면 전할수록 그 말씀을 전하는 자를 향한 마귀의 간사한 계교, 마귀의 정말 아주 흉측하고 강팍한 그런 권세가 다가오고 있죠. 그래서 칠 절이 그들이 그 증언을 마칠 때에, 증언을 마쳐간다 얘기는 그래서 천이백육십 일이 다 되어오고요, 마흔두 달이 거의 다 지나가는 때입니다. 그때에 무저갱으로부터 올라오는 짐승이 있다 얘기합니다. 요한계시록 안에 무저갱이라고 하는 표현이 많이 나오죠, 그죠? 그러니까 바닥을 알 수 없는 깊은 굴 같은 걸 뜻하는 거예요. 무저갱이라고 하는 뜻, 한자로 할 때. 근데 뭐 바닥을 알 수 없다라고, 그만큼 깊다라고 하는 뜻이니까요. 어, 상징적으로 표현하는 건데, 어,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그런 겁니다. 어, 마귀의 본부 같은 곳입니다. 어, 사탄의 본거지, 에, 무저갱이죠. 이 무저갱으로부터 짐승이 올라오는 거예요. 짐승은 사탄을 의미하죠. 예, 마귀를 의미하는 겁니다. 어, 그들이 올라와서 전쟁을 일으킵니다. 그래서 그들을 죽여요. 그들을 이기고 그들을 죽일 터인즉 예, 박해가 더 임하는 거예요. 믿는 자들을 향한 박해, 하나님의 말씀과 그 말씀의 증거로 살아가는 증인들을 향한 박해와 순교가 일어나는 것이죠. 그래서 그들의 시체가 큰 성 길에 있으리니 라고 되어 있어요. 팔 절에 죽임을 당했어요. 순교당했어요. 근데 그들의 시체를 큰 성에다가, 그것도 길에다가 그냥 방치한다 하는 거예요. 근데 그들의 시체가 놓인 것은 어디냐면 팔 절에 보시면 영적으로 하면 소돔이라고도 하고 애굽이라고도 하는, 물론 뭐 소돔과 애굽은 다 구약에 등장하는 장소죠. 근데 중요한 건 순교자들이 죽임을 당한 곳이 어디인가, 팔 절 끝에 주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곳이라 라고 되어 있어요.
우리 주님께서 골고다 언덕에서 십자가에 못 박히심으로 마귀의 권세를 이기시잖아요. 죄를 사해 주시고 우리 가운데 구원의 길을 열어주신 것처럼 두 증인, 말씀으로 살아간 사람들이 어떻게 살다 보니 마귀에게, 핍박하는 자에게 순교를 당할 수밖에 없었지만 사실상은 그들의 죽음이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던 것과 같은 그 예수님의 죽으심을 드러내는 그러한 순교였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근데 사람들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였던 것처럼 예수님을 저주하고 조롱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믿지 않았던 것처럼 이 두 증인의 시체를 그곳에 그냥 방치합니다. 방치. 그리고 십 절에 보시면 뭐라고 적혀 있냐면요, 이 두 선지자가 땅에 사는 자들을 괴롭게 한 고로 땅에 사는 자들이 그들의 죽음을 즐거워하고 기뻐하여 서로 예물을 보내리라 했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죽은 걸 보고 막 기뻐하고 축하하는 거예요. 막 서로 선물을 나눠주는 거예요. 우리 크리스마스 때 선물 주는 것처럼 믿음의 사람들, 두 예언자가 죽은, 선지자가 죽은 거를 보고요, 그렇게 잔치를 벌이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왜 잔치 벌일까요? 우리가 이겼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길 줄 알았는데 어, 우리가 이겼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을 때도 그렇지 않았습니까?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으면 자기네들이 이길 줄 알았잖아요. 유대인들 자기네들이 이길 줄 알았죠. 로마 제국도 자기가 이길 줄 알았습니다. 근데 그런 일이 없었죠. 두 증인이 죽었을 때도요, 그 시체를 길에 널브려 놓고 장사도 지내주지 않으면서 기뻐하고 축하하면서 잔치 벌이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이겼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갔던 사람들, 뭐 걔네가 대단한 것 같더니, 그러니까 사 절, 오 절, 육 절 그들이 부린 권세가 있잖아요. 왜냐면 하나님이 믿는 자들에게 권세를 주셨으니까 그 권세 대단한 것 같더니 결국은 짐승한테 망하게 되네. 결국은 짐승한테 먹히게 되네. 그냥 마저 이 땅을 살아갈 때는 세상의 법을 가지고 살아가야지 하나님 말씀 가지고 살아갈 필요 없어. 그래봐야 잘 되는 사람 아무도 없어. 그러면서 그들이 잔치 벌였다라고 하는 거예요. 마지막 때가 되면 될수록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은 찾아보기 어렵고요, 하나님을 떠받드는 사람들을 찾아보기 어려워요. 여러분, 성경이 이렇게 우리 가운데 증언하고 있다라고 한다면은요, 여러분, 우리는 그래도 믿는 사람들이잖아요. 이 새벽에도 하나님의 성전에 찾아와서 기도하고 말씀 볼 만큼 믿음 있는 사람들이잖아요. 여러분, 여러분들 세상에서 존경받을까요? 대접받을까요?
그럴 일 없습니다. 그럴 일 없어요. 마지막 때가 되면 될수록 말씀 지키며 사는 사람들이 대접받는 시대가 되진 않아요. 여러분, 세상에서 높아지려고 하지 마세요. 어디를 갔더니 사람들이 다 나를 알아주더라. 에, 그런 거 기대하지 마세요. 그런 대접 못 받아야 제대로 잘 사시는 거예요. 스스로 드러낼 필요도 없어요. 스스로 드러내봐야 사람들이 우리 인정 안 해줄 거예요. 왜냐하면 말씀대로 사는 사람들, 권세를 가지고 살아갔던 증인들도 결국은 죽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믿음으로 산다고 해서 이 땅에서 대단한 사람 되는 거 아니에요. 그 대신 우리는 어디서 대단한 사람 될까요? 네, 하나님 나라에서. 십일 절 보시면은요, 삼 일 반 후에 하나님께로부터 생기가 그들 속에 들어가매 그들이 발로 일어서니 구경하는 자들이 크게 두려워하더라. 어, 세상에서 사람들이 잔치 벌리고 좋아했거든요. 우리가 하나님 이겼다고, 하나님 말씀 안 지켜도 된다고 그들이 막 축하하고 난리 폈어요. 근데 그 시간이 얼마밖에 안 되지, 얼마밖에 되지 않았냐면 고작 삼 일 반밖에 되지 않았어요. 사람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고 나서요, 자기가 이겼다 그랬어요. 그런데 그들이 이겼다고 말할 수 있는 시간은 고작 삼 일에 불과했어요. 예수님이 삼 일 만에 부활하시잖아요. 죽음과 그 모든 죄의 권세를 이기시고 예수님이 부활하시거든요. 두 증인의 삶도 마찬가지예요. 그들이 시체가 길에 널브러져 있어서 세상이 이긴 것 같고 짐승이 이긴 것 같았지만 그들이 이겼다 하고 잔치 벌이는 시간은 고작 삼 일 반밖에 되지 않았어요. 하나님이 다시 그들을 살리세요. 생기를 들어가게 하셨다 그랬잖아요. 여러분, 생기는 창세기에, 그죠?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실 때 흙으로 사람 지으시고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시잖아요. 하나님께서 세상에 사람을 지으시고 그들에게 생명을 부여하신 것처럼 하나님께서 믿음으로 이 땅을 살다 간 사람들, 그래서 심지어 그들이 순교했다 할지라도요, 그들 속에 또다시 생기를 불어넣으시면서 그들을 다시 살리시는 거예요. 부활이죠. 부활. 그리스도와 함께 죽은 자들이 그리스도 안에서 다시 살아나는 것, 예수님으로 죽고 예수님으로 살아나는 그 놀라운 일들이 오늘 십일 장에 기록되어 있는 거예요. 우리 가운데 이 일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성도의 삶은 그렇게 될 것이다. 성도는 그렇게 살아가게 될 것이다 라고 보여주는 거죠. 그랬더니 구경하는 자들이 크게 두려워했다 적혀 있어요. 십이 절, 하늘로부터 큰 음성이 있어 이리로 올라오라 함을 듣고 그들이 듣고 구름을 타고 하늘로 올라가니 그들의 원수들도 구경하더라. 사람들은 다 믿는 사람들이 하늘에 올라가는 거, 그거를 그냥 쳐다만 보고 있는 거예요. 그들은 못 올라갔다라는 뜻이죠. 그들은 천국에 들어가지 못했다라는 뜻이에요. 근데 믿는 자가 주님께서 다시 살려주실 때 그들의 천국에 들어가는 모습을 믿지 않는 자들은 구경하게 될 것이라고. 여러분, 우리는 천국에 들어가는 사람들을 구경하지 말아야 돼요.
우리도 천국에 들어가는 사람이 되어야 돼요. 아, 누구 천국에 가던데? 예, 우리는 그거 보고 감탄하는 사람들이 아니고요. 우리도 그들과 함께 천국을 향해 걸어가는 사람들, 천국을 들어가는 사람들이에요. 네, 그리고 나서 십삼 절, 그때에 큰 지진이 나서 성 십분의 일이 무너지고 지진에 죽은 사람이 칠천이라. 그 남은 자들이 두려워하여 영광을 하나님의, 하늘의 하나님께 돌리더라. 이 땅에 있는 사람들은, 예, 그쵸, 여전히 하나님이 내리시는 재난, 이 재앙, 심판 안에 머물게 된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시고요. 십사 절, 둘째 화는 지나갔으니 보라 셋째 화가 속히 이르로다. 아, 재앙을 인해서 성의 십분의 일이 죽었는데 그들은 믿는 자가 천국 가는 걸 구경하고 있었는데 그걸로 끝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심판이 또 예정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은 실은 너무 간단해요. 한마디로 요약하면 믿음으로 사는 사람들 하나님께서 천국에 들어가게 하시고요, 믿지 않는 사람들 이 땅에서 끝나지 않는 심판에 거하게 하신다라고 하는 거거든요. 여러분, 우리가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에도 우리에게 하나님이 예비하신 천국이 있다라고 하는 것 믿음으로 고백하면서 증인의 삶을 살아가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